파우치에 쏙. 근데 바람은 폭풍급. 여행짐 줄이기 성공. 가볍고 강력한 꿀템 소개. 천칠백 와트의 강력한 성능으로 완벽한 스타일링을 경험해보세요. 아침마다 머리를 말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시나요? 유닉스 메탈티 헤어드라이기 유엔에이 일육구공이 그 해결책입니다. 이 드라이기는 두꺼운 모발도 빠르게 건조시킬 수 있는 효율적인 제품입니다. 다양한 모발 타입에 알맞게 작동하며 계절에 상관없이 꾸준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이제 가족 모두를 위한 하나의 해결책으로 사계절 내내 손쉽게 스타일링하세요. 유닉스 메탈티로 차별화된 스타일링의 세계를 만나보세요. 강력한 바람과 경량 설계로 편안한 스타일링을 선사하는 BENAS 음이온 헤어드라이어 이천백 와트. 매일 아침 머리 말리는 일이 부담스러우셨나요? 무거운 드라이어 때문에 손목이 불편하거나 소음 때문에 신경 쓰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답니다. 하지만 이제 베나스와 함께라면 빠르고 간편한 헤어드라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가급 스타일링, 쿨샷으로 완성하세요. 아침마다 드라이기로 시간을 허비하고 계신가요? 스타일링이 금방 망가져서 짜증나시나요? 홈플래닛 쿨샷 접이식 헤어드라이기 천팔백 와트와 함께라면 걱정 없습니다. 강력한 천팔백 와트 출력으로 빠르게 머리를 말리고 쿨샷 기능 덕분에 스타일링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접이식 디자인으로 어디든지 쉽게 휴대할 수 있어 여행 시에도 편리합니다. 바쁜 아침이나 여행 중에도 간편하게 완벽한 스타일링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홈플래닛 쿨샷 드라이기로 그 차이를 느껴보십시오.